안녕하십니까, HL4CVG입니다. 오늘은 미러링 프로그램 설정 13 AAEase 버전 0.5 버전에서 Not Root Screen2Auto 364 버전 설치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폰을 연결해서 작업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폰은 삼성 갤럭시 S22입니다. 폰은 S22입니다. 폰을 부팅 시키겠습니다. 준비된 USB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USB 포트에 꽂으시고 반대쪽은 지금 부팅되고 있는 S22에 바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예, 연결하겠습니다. 네, 저는 네이버 내비가 바로 실행되게 해놨었거든요. 여기서 보면 확인해 보죠. 모든 차량용 웹 확인 보면은 안드로이드 버전은 76621734 버전이고 포마도토는 1811, 스크린2는 364 버전입니다. 먼저 포마도 봐볼까요? 포마도토. 예, 영상하고 설정 안 해놨어요. 유튜브 먼저 확인해 보죠.
마동석 액션 영화의 대표작인 범죄도시의 후속편 범죄도시2가 5월 18일 개봉하였습니다. 전작의 범죄도시 1편은 18세 등급 판정을 받으며 관람승의 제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누적 관객 688만 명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는데요.
예, 유튜브죠. 유튜브 여기서 화면, 풀 화면은 여기 있죠.
이번 후속작도 전작과 마찬가지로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으로 제작되었다고 했으나 15세 관람 판정을 받으며 더 많은 관객들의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Video scaling full screen 그러면은 풀 스크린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래서 범죄도시 전편부터 후속편까지 정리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저희 유튜브나
함께 보시죠.
안오미 블로그 보시면은 작동하는 방법, 세팅 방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범죄도시 1편은 서울 가리봉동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조선족 범죄 조직을 소탕하는 형사 마석도의 이야기를 그렸는데요.
여기서는 뭐 그냥 실시하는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동석과 10년 넘게 친구 사이였던 강윤석 감독의 입봉작이며
백에서 유튜브는 지워버리고 Screen2Auto 클릭해서 클릭하면은 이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이 나오면 시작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시작하기를 안 누르시면은 블랙 스크린이 있어요. 다시 한번 가서 Screen2Auto 클릭. 나왔죠? Screen2Auto. 요거 시작하기를 눌러 주셔야지 요거 블랙 스크린이 해제됩니다. 요거 꼭 해 주셔야 됩니다. 시작하기. 안 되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 시작하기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해서 Screen2Auto 들어가면 됩니다. 됐죠? 네, 이렇게 됩니다. 유튜브
총 관객 수 1,700만 명 이상을 기록한 명량의 후속작 한산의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된 티저 예고편은 거북선 등장과 학익진도를 앞에 두고 고민하는 이순신 장군 모습이 나오는데요. 적의 거친 기세를 이용해 적을 제압하려 하는 대사와 함께 보여지는 학익진도는 영화 속에서 보여줄 학익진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원본으로 보셔야지만이 밑에 자막이 나오죠. 만약 크게 되면은 확대시키면은 안 나타나죠.
한산해전에서의 학익진의 모습과 거북선의 활약이 어떨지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줄여주세요. 화면 좌우로 스크린이 줄어들죠.
그리고 부산포를 완전히 장악한 왜군의 기세와 함께 절체절명 상황에 빠진 임진왜란 초기 조선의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극중의 배경이 되는 한산대첩은 행주대첩, 진주대첩과
네, 잘 되죠? 설정 봐볼까요? 폰 휴대전화 정보, 소프트웨어 정보, One UI 4.1 안드로이드 12, 안드로이드 보안 패치 수준은 2022년 5월 1일. 됐죠. 뒤로 가기. S22 루팅은 안 됐습니다. 루팅은 곧 제가 실시할 겁니다. 지금 헌이라고 안 했으니까요.
홈 버튼, 톡도, 마이 채널, 남산. 네, 이상입니다. 뭐 이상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요즘 지금 OS 업그레이드가 많습니다. 미러링 프로그램도 그렇고 다 업그레이드가 많아가지고 보시면은 업그레이드가 많아서 가끔 Screen2Auto가 풀립니다. 풀리게 되면은 접근성이라고 있습니다. 접근성 보이죠? 접근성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당신을 위한 추천이 있어요. 여기에 확인해 보시면은 여기서 접근성 정보 있죠? 이거 보시고 최신 버전이면은 됩니다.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 주시고, 여기 설치된 웹 보시면은 여기 Screen to Auto가 사용 중인데 사용 안 된 걸로 돼 있으면, 사용 안 함으로 돼 있으면은 사용함으로 이렇게 막 반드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사용 안 함으로 돼 있으면은 안 됩니다. 그렇고, 그래서 나머지 확인할 것도 하나가 Screen2Auto에서 설정에 들어가셔 가지고 해 주셔야 됩니다. 설정에 Screen2Auto 설정, 여기 이제 Screen2Auto 설정에서 오토 세팅에 보시면은 있죠. Alternate Touch에서 오른쪽으로 되어 있고 프로파일 3이 돼야 됩니다. 3이 돼야 돼요. 안 되면은 마찬가지로 Screen2Auto 안 됩니다. 그리고 A 버전이 5.0이죠. A 버전 5.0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Screen to Auto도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Format Auto도 설치되어 있고, Format Auto 설치는 다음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AAEase 0.5 버전에서 Screen2Auto 364 버전에서 Not Rooted Screen2Auto 작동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